오월 오일 유진전사에서 오월 일일에 구입한 아, 우리 삼백만 원의 컴퓨터, 이것은 비품으로 처리했겠죠. 근데 이제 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기부했다 이렇게 됐어요. 그리고 컴퓨터 구입 시 비품으로 처리했다 이런 표현이 있죠. 결국 비품이 대변으로 가면서 차변에는 뭐가 되는 겁니까? 기부금이 되는 겁니다. 이때 아, 비품에 대해서는 타계정 대체를 쓰잖아요. 우리 타계정 대체는 뭘 의미한다고요? 제품이나 상품을 판매 이외 목적으로 사용하는 것을 우리는 타계정 대책이라고 합니다. 근데 비품은 제품이나 상품이 아니죠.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. 일반 전표 입력 클릭하시고 오월 오일, 먼저 오월 일일 날 아, 비품 구입한 내역이 있다고 그랬죠. 한번 아, 입력해 보십시오. 그러면 오월 일일 날 여기에 삼백만 원 아, 구입한 게 나타납니다. 요것에 대해서 오월 오일 날 이제 아, 기부했다는 얘기죠. 따라서 대변의 비품 아, 금액은 얼마? 삼백만 원. 그렇죠? 그리고 차변에 우리 영업의 비용인 기부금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.